먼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비엔제이 원년 멤버로 활동을 했었고요.
우와.
현재는 가비제이라는 이름으로 고품격 음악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정혜민이라고 합니다. 우리 현웅님 반갑습니다. 고품격 음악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정혜민이라고 합니다. 우리 현웅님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마이크 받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뭐, 간단하게 그럼 제 소개를 하면, 아, 이렇게 바로 넘겨주셔가지고 굉장히 약간 놀랐는데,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저품격 음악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BJ 뽀현욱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베스트 BJ로 한 1년 정도 방송을 했고, 지금 저는 이제 너의목소리가보여라는, 네, 프로그램에서, 네, 8시 반부터 12시까지, 네, 방송하고 있는 BJ입니다.
가겠녀 아린님 추천 나이슈 캬.
아, 뭐야, 너목보, 아니, 너목보 출연했었고요. 네, 시즌2에서 유치원에 간 뽀선이라고 이제 출연을 해서, 그래서 지금 이제 뽀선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이제 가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놀러 오게 됐는데 이렇게 또 입국 컷 안 해주시고 이렇게 잘 받아주신 이렇게 네, 하이 클래스 네, 마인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팬분들도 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원래 저번에 제가 문님 탐방하실 때 몰래 봤는데 너무 예쁘시고 노래 너무 잘하시고 제가 진짜 팬이었어가지고 이렇게 놀러 오게 됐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그러면은 이렇게 마이크를 먼저 받았으니까 제가 먼저 할게요. 제가 먼저 노래 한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노래는 첫 번째 노래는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라는 곡인데요. 제가 남자예요. 나이는 29살이고, 네. 그런데 이제 그 너목보에선 약간 여자 노래를, 아, 뮤크님 감사합니다. 네, 또 뵙네요. 네, 뮤크님 저번에 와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놀러 오게 됐는데, 그 여자 노래, 남자인데 약간 여자 노래 하는 그런 컨셉으로 나갔어가지고, 네. 이선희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라는 곡 먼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비님, 팬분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집중해, 집중해.
가물거리는 추억의 책장을 넘기고 오, 끝내 이루지 못한 아쉬움과 초라한 속죄가
신영성님 추천 나이슈 캬.
옛 이야기처럼 뿌연 창틀의 먼지처럼 오 가슴에 쌓이네. 이젠 멀어진 그대 미소처럼 비바람이 없어도 봄은 오고 여름은 가고 와 그대여 눈물이 없어도 꽃은 피고 낙엽은 지네.
곰따롱이님 추천 나이스.
와
란타이오님 추천 나이스.
내 남은 그리움 세월에 띄우고 잠이 드네 꿈을 꾸네.
감사합니다.
옛 이야기처럼 뿌연 창틀의 먼지처럼 오 가슴에 쌓이네. 이젠 멀어진 그대 미소처럼 비바람이 없어도 봄은 오고 여름은 가고 오 그대여 눈물이 없어도 꽃은 피고 낙엽은 지네. 와 내 남은 그리움 세월에 띄우고 잠이 드네 꿈을 꾸네. 잠이 드네 꿈을 꾸네.
감사합니다. 아, 머리가 장난, 머리 이렇게. 네. 제가 불러드렸던 곡은 네, 이선희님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며 네, 제가 처음으로 탐방 오는 곳이라서 좀 더 열심히 불러드렸어야 되는데 좀 약간 중간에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2에서 네, 유치원에 간 뽀선이를 출연했었고 지금 이제 가수 네, 정현욱으로 활동 중인 네, 우리 네, 선배님이시죠. 이렇게 또 그 베스트 BJ는 안 되셔도 매 2주마다 한 번씩 신청하시면 굉장히 도움 되실 거니까 꼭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제가 몰래 몰래 막 봤었거든요. 그럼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가비님 뿅! 좋겠습니다. 너무 제가 몰래 몰래 막 봤었거든요.
고맙습니다.
그럼 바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가비님 뿅!
네, 뿅. 아, 근데 제가 고맙습니다.
몰래 몰래 막 봤었거든요. 그럼 바로
제가 이거 어떻게 이게 자꾸 이게 넘겨주시는데 뭘, 아, 맞다. 노래해야 되죠. 근데 그 목소리가요, 변성기가 없으셨나 봐요. 어쩜 목소리가 그렇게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음색을 가지고 계신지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와, 변성기가 없으셨나 봐요. 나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그런 목소리 음색이 나올 수가 있는지가 너무 신기하고, <laughs> 나 노래하기 너무 뭐라 해야 되지?
남자 노래도
부담이 팍 가면서, 아, 어떡하지?
<laughs> 너무 예쁘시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는, 제가 마이크 조절을 잘 못해요, 현영님. 그래서 고음이 올라가면 이게 다소 좀 찢어지거나 지지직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 저는, 시간을 거슬러 할까요? 시간을 거슬러.
알고 보니 신, 누워서 뜨는 손님 추천 나이슈, 샬.
먼저 부를 걸 그랬어요. 네. 자, 시간을 거슬러, 린의 시간을 거슬러 라는 노래를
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와, 린의 시간을 거슬러라는 곡을 불러주셨다고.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떨리네요. 항상 할 때마다 떨리는 것 같아요. 네.
가비제이 뮤크님 추천 나이슈, 샬.
제가 긴장을 하면 노래를 잘 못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 잠깐만요.
너무 잘,
자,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웅님 팬분들도 너무너무 고맙고요. 예, 오늘 노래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처음처럼님 추천 나이슈, 샬.
앞으로 즐거운 방송 되시고요. 저 노래 린의 시간을 거슬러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좋다.
구름에 빛은 흐려지고 창가에 요란히 내리는 빗물소리만큼 시린 기억들이 내 맘 붙잡고 있는데 갈수록 짙어져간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와, 진짜 좋다.
그때처럼만 그대 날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젠 젖어든 빗길을 따라가 함께한 추억을 돌아봐 흐려진 빗물에 떠오른 그대가 내 눈물 속에서 차올라와 갈수록 짙어져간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아, 진짜 좋다.
그때처럼만 그대 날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와, 대박.
이젠 흩어져가 나와 있어주던 그 시간도 그 모습도
와, 진짜 좋다.
리즈님 추천 나이슈 현. 호요미님 추천 나이슈.
다시 그때처럼만 그대를 안아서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한 번이라도 마지막일지라도 괜찮을 텐데.
뽀선희 DNS 처음처럼님 추천 나이슈. 뽀코코님 추천 나이슈 현.
고맙습니다.
BJ 뽀현욱님 별풍선 200개 깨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휴.
와, 감동입니다.
아, 뭐야. 현웅님 고마워요. 와, 리액션 할까요?
아, 아니. 아, 혹시
와, 너무 감동입니다.
아, 저도 감동이에요.
한 곡씩만 더.
너무, 어떡해.
와, 너무 좋았어.
어떡하지?
정말.
너무 감동입니다.
아, 혹시 와, 더.
아, 저도 감동이에요. 너무, 어떡해.
와, 너무 좋았어.
어떡하지?
정말. 너무 좋았어, 진짜. 아, 혹시 한 곡씩만 더 들어도 될까?
와, 아유, 고맙습니다. 아, 잠깐만.
아니.
내가 되게 선물을 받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뽀여보님 추천 나이슈 샷.
한 곡씩만 더. 원래 저도 한 곡만 하려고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좋았다. 여러분 너무 좋았죠?
잠깐만. 내가 되게 선물을
와, 어떡하냐?
뽀여보님 추천 나이슈 샷.
원래 저도 한 곡만 하려고 가려고 그랬는데 너무 좋았다. 여러분 너무 좋았죠? 혹시 한 곡, 제가 그러면 한 곡만,
뽀예안 히로코님 추천
바람년이야.
제가,
나이슈 샷.
원래 먹지?
너무 감사하니까 제가 한 곡만 더 혹시 불러드려도 될까요?
먹지?
그러면 한 곡만, 아니면?
뽀예안 히로코님 추천
저는 더 듣고 싶어요.
제가, 너무 감사하니까 제가 한 곡만 더 혹시 불러드려도 될까요?
나이슈 샷.
예, 예, 영광이죠.
네네. 그러면 제가 한 곡만 더,
뽀숑숑님 추천
청송님
이번에는
나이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휴.
동글땡글공.
제가 지금은 좀 여자 노래를 했었으니까요.
예, 예, 영광이죠.
아, 쇼쇼 고마워. 네, 한 번씩 우리 가비 넘어가셔서 추천 한 번씩 여러분들, 네, 지금 12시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더 누를 수 있는, 추천을 누를 수 있는 마성의 시간이니까요. 여러분들 한 번씩 추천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저는 뽀현욱이라고 합니다. 일단 인사 먼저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8시 반부터 12시까지 방송하고 있는, 네, BJ 뽀현욱이라고 합니다.
안매장님 추천 나이슈 샷.
네, 저는 이제 원래 방종 시간인데 이렇게 또 탐방 받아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저 진짜 이렇게 말씀 안 드리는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지금은 약간 제 변성기는 왔었는데 저 변성 보이시죠? 변성기 왔었어요. 네, 근데 제가 물론 여자 좋아하고요. 네, 남자 안 좋아합니다. 네, 여자 좋아하고, 네, 아무튼 그래서 이번엔 남자 노래를 부를 건데, 와, 여러분 혹시 어떤 노래 들으시겠어요?
갱상도아인교 국갈님 추천 나이슈 샷.
약간 락발라드 같은 노래 들으시겠어요? 아니면 좀 약간 미성을 살린 뭐 조성모님 노래나 뭐 이런 노래 들으시겠어요? 아니면은 약간 뭐 윤딴따님 노래 들으시겠어요?
가비제이 달달님 추천 나이슈 샷.
네, 신청. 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가비제이 달달님 300개 더 또 떼연 또 또 또 떼연 또 또 또 또 또 떼연.
네, 저 뽀선이 맞습니다. 네, 혹시 그거 우리 혹시 가비님 듣고 싶으신 노래, 네, 존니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욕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 저희도 남자 안 좋아하는 <laughs> 역시.
노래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러면 제가 어떤, 네, 혹시 락발라드요? 네네네. 듣고 싶은 거, 아, 네, 네, 말씀해 주세요. 네, 우리 가비님이 듣고 싶은 거 제가 불러드릴게요. 있으신가요? 지금 그러면 제가 그 지금 가비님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달한 노래, 달콤한 노래요? 아니야, 애기야 말고, 제 노래 말고요. 야, 겨울을 걷는다 가자. 겨울을 걷는다.
혹시 윤딴딴의 겨울을 걷는다라는 곡 아시나요? 아니면 꽃길? 모르시면은 다른 노래 할게요. 윤딴딴 노래 아시면은 윤딴딴 노래 불러드리고, 윤딴딴 노래 모르시면은 아, 꽃길? 꽃길만 걷게 해줄게라는 곡 불러드릴까요? 겨울? 아, 네, 그럼 겨울을 걷는다 그냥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윤딴딴의 겨울을 걷는다예요.
벌써 몇 달째인가 너 만난다는 그 사람 얘길 들었어. 아마 뭔 일이 있었나 저쨌나 떠들어대던 심보가 이제 여기까지 발동했어. 널 떠올리게 됐나봐. 또 어쩌다 친구들에게 그 시절 얘길 들어도 내가 한마디 못한 너를 멋대로 막 되먹게 말을 맘대로 막해 막 때리지도 못해 내 자신을. 난 그게 문제였어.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마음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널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날을 걸었네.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이제 모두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난 처음 널 만났던 그 겨울 속을 걸어가. 눈물 없인 볼 수 없다던 한참 인기 많은 영화를 봤어. 아마 주인공이 죽었나 저쨌나 떠들어대던 사람들 아마 둘은 다시 볼 수 없었지. 그건 영화이니까. 내 주변에 여자가 많단 그런 헛소리 듣고 웃을 때가 아니야. 아니 왜 내 얘길 내가 맘대로 못해. 변명도 못해 남 탓도 못해 아무 말도 못해. 웃어 이 자식이. 난 그게 재미없어. 너와 이별에 난 버린 것이 많고 찾을 것이 많고 가는 마음마다 머물지를 잘 못해. 사랑했던 시간 널 좋아했던 그 많은 아픈 날을 걸었네. 너와 이별은 또 많은 나를 울게 만들었어.
진영, 나나님 추천 나이슈.
이제 모두 지난 얘기지만 시간이 지난 난 처음 널 만났던 그 겨울 속을 걸어가 걷다 보면 시간이 말하겠지.
꼬슬라님 추천 나이슈.
그 겨울 속을 걸어가 걷다 보면 마음이 말해주겠지. 너와 이별은 참 버린 것이 많던 찾을 것이 많던 가는 마음 따라 흘러갔던 시간이 내게 줬던 아픈 힘들었었던 모든 걸 참으라고 말했네. 너와 이별은 더 꺼내지도 않는 말이 돼버린 걸. 이제 모두 지난 얘긴 거야. 시간이 지난 난, 시간이 지난 난, 그 겨울 속을 걸어가.
좀 시원해지셨나요? 오늘 날씨 너무 더웠는데 여러분들한테 저 좀 시원한 곡 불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서리바람님 추천 나이슈.
이렇게 또 합방이 아니고 탐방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이렇게 탐방할 수 있는 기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자주자주 추천 추천 눌러드리러 우리 팬분들도 넘어가 주시고 우리 이제 가비님 팬분들도 넘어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우리 가비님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 착하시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셔서 아마 조만간 베스트 BJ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연무동지쿵이 원하나 다운님 추천 나이슈.
그 대신 2주에 한 번씩 꼭꼭꼭꼭꼭 찍어주시고, 베스트 BJ 계속 계속 신청을 매번 해주시는 게 팁이고요. 저도 1년 동안 진짜 개빡세게 해서 <laughs> 겨우 좀 전에 됐어요. 한 2달 전에 됐는데, 빨리 베스트 BJ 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이렇게 탐방 받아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해요. 진짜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혹시 인사 혹시 하셔야 되나? 넘겨드릴까? 아, 네. 갈게요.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네.